그대만 곁에 있으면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 Oh my love girl, 나의 세레나데를 들어줘.
Oh my love girl,
그대만 곁에 있으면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 Oh my love girl, 나의 세레나데를 들어줘.
Oh my love girl, 하나의 사랑 내게 사탕 같은 달콤함으로 다가와. 이런 감정 느끼는 건 너무 오랜만인걸. 그대 나의 반쪽 my girl. 하늘 타고 바람 타고 햇살 타고 마음 타고 감정의 최고조로 달아올라. 지금 가진 모든 것을 그대 하나에 바치리라. Oh. 옷선지에 가득 있는 모든 음들, 모든 것이 사랑의 느낌으로 가득 차. 평소에 지나치던 동네 거리 골목길 놀이터가 동화 속의 무대인 양 행복함으로 다가와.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행복함으로 다가와. Feel you love, oh my love.
그대만 곁에 있으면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 Oh my love girl, 나의 세레나데를 들어줘.
Oh my love girl,
그대만 곁에 있으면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지금 오늘 또 저희가 새로 또 만들었거든요. 근데 의외로 반응이 되게 좋아서 바로바로 또 반응이 좋아서 몇 개씩 나갔고요. 이거 캐릭터 도라에몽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케이크예요. 만들어 놓기만 바로 안 판다는 겁니다. <laughs> 이거 좀 색다르게 이제 계절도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고 그래서 저희가 식빵 케이크 같은 그런 걸로도 연령 상관없이 다 드실 수 있게 또 이것도 한번 개발했고요. 근데 제일 요새 또 저희 저기 매장에서 반응 좋은 거는 고구마 케이크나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생크림. 그리고 이것도 저희가 이제 큰 사이즈는 지금 없는데
내 마음은 항구 아름다운 사랑의 바다로 항해 시작. Feel you love, oh my love.
이거 한 케이크를 이렇게 새로 만들었거든요.
그대만 곁에 있으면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
반응이 엄청 좋아요. 의외로.
Oh my love girl, 나의 세레나데를 들어줘.
이거를 캐릭터로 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한 개씩 있어요. 크게 있었는데 작은 게 한 개 다 나가고.
그대만 곁에 있으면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 Oh my love girl, 나의 세레나데를 들어줘. 넓은 세상에 많은 여자, 유일하게 내가 아는 여자, 미치도록 사랑하는 여자, 아름다운 너라는 여자, 진심을 담은 노래 널 위한 세레나데, 진심을 담은 노래 널 위한 세레나데, 진심을 담은 노래 널 위한 세레나데, 진심을 담은 노래 널 위한 세레나데.